자, 반갑습니다. 방과후 중학수학의 김민우입니다. 자, 지금은 학습지 일 점 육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화면에 보이시겠지만 오늘 내용은 그 유리수와 순환소수의 관계, 어, 지필평가에 무조건 출제할 거예요. 그냥 진짜 이 안에 있는 거 골라서 출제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들인지, 어, 뭐 간단히 뭐 얘기해보면, 어, 이제 우리가 배운 그 순환소수 단원에 대한 어떤 문장들이 나와요. 여러 가지 문장들이. 그 여러 가지 문장들 중에서 이제, 어, 뭐, 맞는지, 틀린지, 이런 걸 찾아낼 줄 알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뭐 학습지에 있는 거 안에서 제가 골라서 내는 거니까, 뭐 그 안에 있는 걸 다 기억해도 뭐 상관없겠죠, 그죠? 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유리수와 순환소수의 관계를 이해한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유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자, 여기서 분수란 분자와 분모가 자연수인 걸 말해요. 어, 뭐, 좀 너무 길어질까봐. 막 분, 유한소수는 분자와 분모가 자연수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라고 쓰면 너무 길어질까봐 어, 그냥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그냥 여기서 분수라는 건 분자, 분모, 자연수. 그러면 맞다, 틀리다. 정답은요? 네, 맞죠, 그죠? 유한소수는 원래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이 긴장하지 마세요. 이게, 이게 괜히 이게 문장으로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당황하는 경우가 있는데 당황하지 말고 유한소수 영 점 삼, 영 점 팔팔 뭐 이런 애들 다 우리가 십 분의 뭐, 백 분의 뭐, 천 분의 뭐 이렇게 나타내줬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일 번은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아, 자, 이 번 유한소수는 유리수다. 아, 예, 맞죠. 여기서 유리수라는 건 분자 분모의 형태가 자연수인 상태. 어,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붙어 있거나 영, 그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분수 형태다 이거지, 그지? 어, 맞죠? 유한소수는 십 분의 뭐, 백 분의 뭐니까 유리수가 됩니다. 삼 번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오죠? 어, 지난 시간 학습지 일 점 오에서 했던 거잖아. 학습지 일 점 오에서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게 결론이라 그랬죠. 그죠? 그 공식을 막 너네가 외웠잖아. 구분의 뭐, 구십구 분의 뭐, 구백구십구 분의 뭐, 구십 분의 뭐, 구백구십 분의 뭐, 구백 분의 뭐, 막 이렇게 외웠던 과정이 결국에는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사실을 공부하기 위한 내용이었어요. 물론 나는 공식을 안 외워도 된다고 했지만, 어, 여러분들이 뭐 외우는 건 말리지 않아요. 그죠? 어찌되었든 공식을 안 외웠다면 뭐 x, 십 엑스, 백 엑스, 천 엑스 뭐 이런 애들을 적당히 뭐 빼줘가지고 어, 우리가 나타냈던 게 다 일 차 방정식 풀었던 게 전부 다 분수, 그지? 즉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었죠. 그죠? 아, 넘어갈게요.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순환소수는 쉽게 얘기해서 분수야? 그렇지. 맞죠? 그죠? 순환소수는 결국엔 유리수다. 그게 우리 이제 이 학습 내용의 큰 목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삼 번과 사 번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삼 번과 사 번을 토대로 이제 막 문제들이 좀 이제 질문을 할 거야. 그래서 어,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었다. 일 점 오에서 배웠다. 그래서 맞고, 그러니까 순환소수는 유리수다. 그렇지? 분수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어. 그래서 요 내용이 핵심이야. 이게 뭐냐면, 자 보자. 뭐 색칠을 좀 해보면, 자, 소수라는 녀석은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나뉜다. 그죠? 어, 끝이 있으면 유한소수, 끝이 없으면 무한소수인데, 그 무한소수 안에서 우리는 어떤 녀석을 배웠느냐? 특별히 그 끝이 일정하게 빙글빙글 도는 순환소수에 대해서 배웠단 말이지. 그지? 음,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아직 잘 몰라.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파이 정도, 그지? 어, 삼 점 일사 일오구이 땡땡땡 땡땡, 그죠? 어, 그러면 이 순환소수, 자 보자. 유한소수는 아까 봤듯이 십 분의 뭐, 백 분의 뭐, 천 분의 뭐니까 얘는 유리수란 말이야. 근데 무한소수 중에 순환소수도 어 뭐야, 되게 낯설 줄 알았는데 얘도 뭐다? 유리수다 이거지, 그지? 음, 그래서 이 내용이 핵심이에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는 모두 유리수다. 그래서 중삼 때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쓰이느냐면, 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었는데, 요게 이제 중삼 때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얘를 우리는 유리수가 아니다라고 해서 무리수라고 나중에 해주고, 이제 루트가 들어간 애들이 다 순환하지 않는 뭐 무한소수의 형태를 띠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빌드업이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애기 중이니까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는 유리수다. 요게 우리의 학습 목표인 거야. 음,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어? 알고 보니 나, 전학생인 줄 알았는데 전학생인 줄 알았는데 남이야, 남. 음. 아, 뭐래. 아, 지금 잠깐 또 소음이 들려서 딴 생각을 했네요. 혹시 이 집에서 찍으니까. 다시, 순환소수는 전학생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냥 우리 반 삼 번 누구누구 이런 식이었다는 거지, 그지? 아, 오케이. 그래서 요걸 토대로 어, 계속 풀어나가 보자고. 본 게임이에요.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면 뭐 대충 우리가 생각하는 순수한 분수의 형태야. 뭐 a분의 b, 뭐야 이거. 약분이 안 되는 순수한 분수의 형태인데 얘는 뭐야, 이거 끝났잖아. <laughs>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요건 언제 배웠었냐면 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일 점 삼, 일 점 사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학습지 이 글씨가 이상하게 써지네. 일 점 삼, 일 점 사. 요 여기서 우리가 뭘 배웠냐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어. 약간 이 분수 형태가 있을 때 어, 분모의 소인수가, 그렇지, 기억나? 이나 오밖에 없으면 유한소수, 이나 오가 아닌 또 다른 소인수가 있는 경우는 순환소수다라고 배웠죠, 그죠? 그러면 오 번은 오엑스, 오가 되는 거죠, 그죠? 음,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분모의 소인수 종류에 따라서 유한소수거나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아, 넘어갈게요. 육 번 분모에 이나 오 이외의 소인수가 있는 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없다. 칠 번 유리수는, 즉 쉽게 생각하면 분수는 항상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항상 유한소수? 유리수는 항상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을까? 삼분의 일은 영 점 삼삼삼삼이죠? X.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항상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아니라 때로는 순환소수로 나타내지는 녀석도 있잖아요. 그죠? 모든 녀석들이 유한소수로 나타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건 틀린 말이야. 어, 넘어갈게요. 팔 번 순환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순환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순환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헷갈리나요? 순환소수는 분, 자, 기억하세요. 순환소수는 유리수예요.
순환소수는 유리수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틀렸죠, 그죠? 음. 그러니까 유리수라는 걸 분수로 생각해주면 좀 낫다 그랬어. 순환소수는 분수가 안 된다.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다. 뭐 이런 문장인 거야, 지금 팔 번이. 어림없지. 분수로 나타낼 수 있지. 어, 이거 뭐야? 어떻게 넘겼지? 어떻게 넘긴 거지? 어? 어떻게 넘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드래그. 오케이. 이해했어. 자, 구 번. 유한소수는 유리수입니까? 당연한 말씀. 십분의 뭐, 백분의 뭐, 천분의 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유리수예요. 십 번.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나요? 헷갈리죠, 그죠? 근데 그 안에서 지금 빙글빙글 돌고 있어. 당황하지 마세요. 너네 자신을 믿어주세요. 자, 배운 거, 우리가 이때까지 <laughs> 배운 게 몇 개 없어. 순환소수가 뭐냐, 순환마디가 뭐냐, 뭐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밖에 없으면 유한소수, 이나 오 말고 딴 게 있으면 순환소수, 뭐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요거란 말이야. 뭐 몇 개 없어. 그 안에서 돌고 도는 거야. 당황하지 마시고. 십 번 보면은 정수가 아닌 유리수, 또 분수 형태지, 그지? 그 분수 형태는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아니죠. 이제 이거를 우리는 십 번 같은 걸 앞, 앞에도 나왔지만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요 오 번으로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이 오 번을 살짝 틀어놓은 거지. 십 번이. 땡. 순환소수도 있다. 넘어갈게요. 십일 번. 무한소수 중에는 순환소수가 아닌 것도 있다. 무한소수 중에는 순환소수가 아닌 것도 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파이. 쉽게 생각해봐. 무한소수는 무한한 소수잖아. 그치? 소수점이 무한히 반복된, 아, 소, 반복은 아니다. 미안해. 소수점이 무한히 있는 애들이야. 그 중에 반복되는 게 있으면 순환소수인데 반복이 안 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요. 그런 애들도 있을 거 아니요. 넘어갈게요. 십이 번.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인 유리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요건 좀 쉽다, 그치? 이렇게 물어보면 좀 쉬워. 괜찮네. 십삼 번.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유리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유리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정답은요? 네, 맞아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유리수는 어, 여기서, 여기서는 이제 이건 좀 애매할 수 있으니까 자, 체크해. 여기서 말하는 정수가 아닌으로 하는 게 나으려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이렇게 써야 되나? 헷갈릴까봐. 그러니까 여기서 유한소수라는 삼도 삼 점 영으로 생각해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자. 아, 그러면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유한소수로 못 나타내는 애들은 그렇지, 그렇지, 나타낼 수 있지. 그렇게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유한소수 아니면 순환소수인 거지. 그지? 유한소수 아니면 순환소수. 넘어갈게요. 뭐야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케이. 십사. 모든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야? 뭔 소리야. 순환소수는 유리수잖아. 순환소수는 유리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유리수는 아니야. 어, 그렇게. 뭐야 이건 또. 퍼센트 삼칠공 피 뭐시기 뭐야 이거. 정답은 X래. 정답은 X. 십육 번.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다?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다? 여기서 분수라는 건 분자 분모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유한소수야? 아니다? 유한소수가 아니다? 응, 아니에요. 됐죠? 그 다음에 오슈, 자, 학습지 일 점 육 말고 자, 어디서 보면 되나? 여기서, 여기서 하지 뭐. 아까 십오, 십, 십오 번이 뭐야? 아, 파이 때문에 깨졌구나. 원주율 파이는 유한소수이다. 원주율 파이는 삼 점 일사니까 유한소수다가 아니라 대표적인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의 예입니다. 그래서 X예요. X. 됐죠? 다시 돌아갈게요. 어디까지 했지? 십육 번까지 했죠. 십칠 번. 순환소수 중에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도 있다? 어림도 없는 소리. 뭘 가져오든 적당히 뭐 천 엑스, 만 엑스, 뭐 일억 엑스를 만들든 뭐 몇, 어쨌든 거기서 또 뭐 X를 빼든 십 엑스를 빼든 어쨌든 약간 천 엑스, 백, 십 엑스 뭐 이런 형태로 어, 다 풀면은 다 분수로 나타내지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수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예외는 없다. 어. 십팔 번. 순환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수도 있어요?
음, 지루해. X. <laughs> 아, 지루한 거 아니고 졸려가지고. 순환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수도 있을 리가. 싹 다 유리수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음. 그, 요 내용 지금까지 지금 나온 보기 열여덟 개 있죠? 이 중에 네 개 정도를 추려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뭐 미음까지 넣을까? 한 다섯 개 정도를 추려서 뭐 이제 객관식 문제로 지필평가에 출제하고자 합니다. 어, 사실 이거 되게 어려워하는 내용인 거 맞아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내용인 거 맞기 때문에 어, 이해합니다. 그렇다고 안 낼 수는 없잖아. 가뜩이나 쉬운데. 그래서 정해진 열여덟 개 안에서 나온다. 오엑스. 그지? 뭐 이 정도는 좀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